이렇게 쓱 집어넣는. 내가 퇴근하자마자 한다는 이 리얼함을 문 연과 동시에 은지야 맛봐야 돼! 약간 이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하는 MJ입니다. 아, 경사예요, 경사. 많이 보아주신 덕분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특히 맛있는 위스키 요거를 또 소개해드릴 수 있어가지고 벌써 설레는데요. 와, 저거 뭐야, 버번인가? 왜 이렇게 커? 아주 얇게 생겼습니다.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아웃랜드 노마드 위스키입니다. 아웃랜드? 스코틀랜드를 배경으로 한 1700년대, 1800년대 배경의 아웃랜더라는 영화가 있죠. 그것도 이방인, 뭐 방랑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위스키의 카테고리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월드 위스키 뭐 이런 건 들어봤어도 <laughs> 아웃랜드 위스키는 처음 듣는데, 그렇지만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쉐리 위스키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 쉐리 위스키를 숙성시키기 위한 cask는 스페인의 헤레스 데라 프론테라라는 곳에서 나옵니다. 보통 헤레스라고 줄여서 표현하고 거기를 영어식 발음으로 쉐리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거기에 가면 쉐리 cask가 넘쳐나겠죠. 쉐리 와인은 우리가 많이 접해보지 않지만 모두가 쉐리 위스키를 찾는단 말이죠. 그래서 아주 멋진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스코틀랜드에서 원액을 만들어가지고 모두가 나무통을 원하는 거잖아요. 페드로 히메네스 cask를 찾아서 술이 가는 거예요. 아주 재밌는 발상입니다. 그리고 스코틀랜드에서 5, 6년 된 원액을 잘 블렌딩해서 3년, 그것도 쉐리 cask예요. 그렇지만 이 아이에게 찐 쉐리를 맛보게 하기 위해서 스코틀랜드에서 스페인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거기서 또 1년 동안 쉐리 피니시를 합니다. 그렇게 고숙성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진한 맛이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저는 이렇게 술이 들어오면 어차피 먹을 거라면 일단 따서 한 잔을 먹고 시작합니다. 열흘 정도 됐어요. 따놓은 지 열흘 정도 됐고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 노마드 위스키를 예전부터 알고 있었고 가성비로는 진짜 쉐리를 겪기에 정말 좋은 거다. 뭐 다른 여타의 브랜드들도 있지만 그 중에서도 아주 달달하니 편하게 맛보기 좋거든요. 도수도 적당합니다. 41.3도. 그렇게 높은 도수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blended 위스키는 40도에 맞춰져 있는데 요거는 약간 더 맛을 좀 더 진하게 하기 위해서 1.3도를 보탰습니다. 아니 근데 통을 가져오면 되지 굳이 왜 술을 무겁게, 굉장히 운반비가 많이 들겠죠. 스코틀랜드에서 스페인으로 옮긴 다음에 다시 또 숙성을 하냐? 이건 또 날씨와 관계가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기후에서는 이제 Angel's Share라고 해서 증발량이 1%에서 3%를 왔다 갔다 하는데 스페인의 헤레스 지방이 기후가 정말 좋거든요. 그러니까 포도도 잘 자라고 쉐리 와인을 만들기도 좋은 거죠. 거기서 숙성을 시키면 Angel's Share가 조금 더 됩니다. 4에서 5% 정도. 그리고 대만의 카발란 그런 곳들은 10%까지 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 중간 어디쯤에서 숙성을 시키는 거죠. 워낙에 날씨가 좋으니까 나무에서 향도 잘 배어들 거고요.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뭐 쉐리 명가인 글렌드로낙 이런 데서도 당연히 페드로 히메네스 아니면 올로로소 쉐리 이런 cask를 쓰는데, 그럼 그 통을 공급하는 쉐리 bodega는 어디냐? 스페인에선 bodega라고 합니다. 와인을 만드는 곳을.
1835년부터 스페인의 헤레스 지방에서 오랫동안 유서 깊은 쉐리 와인을 생산해낸 곤살레스 비아스, 달모어라든가 맥켈란에도 쉐리 cask를 공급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스페인 전역에 와이너리를 무려 14개나 가지고 있는 정말 거대한 기업입니다. 베르무트, 브랜디 뭐 이런 술들까지 만드는 데다가 cask를 공급하니까, 물론 실제로 쉐리를 숙성하는 solera 시스템에서 통을 뽑아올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수많은 쉐리 cask 중에서도 좋은 아이들을 선별해서 이 위스키를 담는다. 아니 그걸 어떻게 하냐, 뭐 원액이라든가 cask 뭐 적당히 버무려서 내놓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엔 아주 멋진 콜라보가 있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친분을 쌓아온 winemaker 안토니오 플로레스 할아버지랑 우리가 좋아하는 화이트 앤 맥케이의 달모어 마스터 리차드 패터슨 할아버지가 친구입니다. 리차드 패터슨은 스코틀랜드에서 원액을 맡고 안토니오 플로레스는 스페인에서 오크통을 맡는 거죠. 기가 막힌 콜라보 아닙니까? 이런 거장들끼리의 협업 참 멋지지 않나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이고 그림이 아주 귀엽게 그려져 있어요. Born in Scotland and raised in Jerez. From Scotland to Spain. 이렇게 아주 귀엽게.
Nomad, born in Scotland, raised in Jerez.
병이 든든하니 진짜 마치 750ml 1리터 막 이런 느낌인데 700ml의 standard 사이즈입니다. 납작하기 때문에 색이 좀 옅어 보이는 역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좀 따라 보겠습니다. 보세요. 6, 7년밖에 숙성하지 않았는데도 색이 제법 괜찮습니다. 아, 향 너무 좋아. 광고라서도 있지만 객관적으로 이 가격에 정말 저렴하거든요. 쉐리 위스키를 찾기 위해서 정말 많은 돈과 에너지와 시간을 쓰는 것에 비하면 저렴한 편입니다. 12년 숙성 이런 거에 비해서 좀 처지는 거 아니야? 아니 물론 12년까지 이 아이가 숙성되면 너무 좋겠죠. 스페인에서는 10년 숙성 reserve가 나왔다는데 기대가 됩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여기서도 우리가 쉐리 입문으로서 즐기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쉐리 cask의 대가와 이 위스키 원액의 대가가 만났기 때문에 절대 허투루 만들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죠. 대단히 단단한 쫀쫀한 위스키가 아닌데도 보세요. 나름의 leg가 쫙 흘러내립니다. 이름이 노마드라서 약간 제가 어떻게 보면 정말 여행자 아닙니까? 뭐 한때 세계 일주도 했고 책도 내고 다양한 활동을 했는데 이름에서부터 사실 약간 좀 마음이 가요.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너무 달지 않나 하다가 싹 이 알코올 향이 들어옵니다. 처음 땄을 때도 마찬가지고 별다른 알코올 튀는 맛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목으로 넘어갈 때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데 단순히 그냥 알코올이 긁고 넘어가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달콤하고요. 훨씬 더 풍미가 있고 정제된 고숙성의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법 둥글려져서 내려갑니다. 그 입안에 남는 달달함, 고소함 이런 게 계속 남아있어요. 바닐라 쪽보다는 카라멜 쪽, 졸인 설탕, 건포도의 느낌이지 뭐 버번 cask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는 그런 단맛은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입문하시는 분들보다 내가 쉐리를 먹고 싶어, 근데 다른 막 유명한 거 비싼 거 이런 거를 늘 쟁여두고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daily로 요거를 즐기는 건 정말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가성비로는 쉐리 위스키로 하이볼을 만들면 정말 맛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침 집에 단단한 얼음이 있어가지고 더 잘 됐습니다. 아, 색 보세요. 아름답다 정말. 저는 two shot 들어갑니다. <laughs> 술이 벌써 가득이죠? 저는 이런 하이볼을 좋아합니다. 있는 술로 만드는 하이볼만큼 정말 여름에 시원한 게 없잖아요. 플레인 탄산수 어떻게 따르고 뭐 이렇게 뭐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맥주 따르듯이 벽 따라서 따르면 네, 탄산이 안 도망가고 정말 맛있겠다. Salute. 위스키가 맛있고 뭔가 좀 달달함이 있는 위스키로 하이볼을 하면 피트를 넣는 재밌는 하이볼들도 있고 다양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 적당히 쉐리감이 있는 위스키로 하이볼을 만들면 그 풍미가, 이게 도수가 그렇게 높진 않아서 향이 엄청나게 피어오르진 않아요. 그렇지만 맛에서 이 입안에 가득 들어오는 그 포도 껍질의 맛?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미스 드로낙이 퇴근할 때가 돼가지고 미스 드로낙 오면은 맛 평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주 재밌는 위스키야. 쉐리 cask 다들 너무 좋아하잖아. 그래가지고 쉐리 cask를 찾아서 술이 갔어.
아, 스페인에 있는 cask에다가 그 스코틀랜드에서 나온 그 스피릿 그 원액이 그대로 이제 이사만 간 거네요.
그쵸, 그쵸. 네네네.
<laughs> 참나.
술만 이사를 간 겁니다. 네. 하도 이제 많이 필요하니까.
귀엽네 아주. 아, 그래서 이렇게 이사 갔다는 표시가 이렇게 뒤에 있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림이 아주 귀엽지? 난 하이볼.
어머, 빛깔이 아주 아름답네.
그지?
와, 황금보리다, 황금보리. 엄청 단내가 많이 나거나 알코올 튀는 거나 그런 건 없네요.
그래요? 빠밤.
와, 뒤에 되게 고소하다.
그지?
사실 향에서는 왜 단향을 많이 치는 위스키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 정도의 단향 없어서 거의 없다고 했는데 입에 들어가는데 맛이 세 가지로 느껴져.
어떻게 세 가지인가요?
하나, 둘, 세 개가 너무 달라서 내가 지금 기억에 남는 게 이 끝에 목에 마시고 나서 꿀꺽 했을 때 나오는 그 엄청난 고소한 향이 느껴지고요.
어허.
약간 곡식의 그런 고소한 향.
그쵸, 그쵸.
중간 맛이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맥켈란?
첫 시작은 달아요. 달달하는 게 막 그런 설탕물 같은 단맛이 아니라 흰밥 오래 씹으면 먹는 <laughs> 그런 단맛.
그치, 그치. 곡물의 단맛이 많이 나지.
중간 정도 갔을 때는 맥켈란 내가 막 표현할 때 뭐라고 하지?
아, 꼬롬한 냄새?
꼬름한 냄새를 낼 것 같다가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치, 그치, 그치. 그 싫어하는 쿰쿰한 냄새 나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없어. 약간 이런 거야. 훅 치고 확 사라지는 면서 마지막에 뒤에서 그 엄청난 고소한 향이 올라오니까 내가 앞에서 잠깐 할 때 그게 기억에서 사라져서 그게 딱 지금 1, 2, 3단계로 저한테는 맛이 느껴지거든요.
딱 정확할 때 빼네.
근데 고수분들은 더 다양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이게 직관적인 맛이 있는 게 아니라 은근히 맛의 층이 좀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어.
그니까 신기하다. 너무너무 괜찮은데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 약간 그거 같다. 막 그 들고 다니는 그거 뭐야, 쇠통.
플라스크. 그러네. 약간 수통 늘려놓은 느낌.
플라스크를 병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안주머니 이렇게 <laughs> 넣어야 될 것 같은.
그래.
이렇게 쓱 집어넣는.
들고 다닐 수 있네.
<laughs>
안정감 있어요?
<laughs> 괜찮네. 건포도향 수통 괜찮네.
어, 맛있어. 마음에 들어.
그지?
그럼 나 하이볼도 먹어볼래.
되게 괜찮지? 먹어봐.
약간 향이 궁금해지네.
얼음이 좀 녹긴 했는데 먹어봐.
고소한 향은 좀 죽네.
그지?
음.
향이 좀 죽고.
그리고 내가 느꼈던 중간 맛이 조금 더 약간 확 커진 느낌이야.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 하이볼로 먹으니까?
어허, 역시.
화사해지는 그런 맛이 있어요. 약간 민트 사탕 먹었을 때처럼.
아, 화해지는 그런 맛.
음,
진짜 퇴근하자마자 와가지고 손이 <laughs> 손 너무 아하, 그렇군요.
진짜. 손도 못 씻고 앉았어요. 물감하고 아크릴 그 작품 만드느라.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무튼 고생 후에는 또 시원하게, 네, 노마드 위스키 한잔 하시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살루트.
살루트.
아, 맛있다.